안녕하세요. 문스터치. 네, 어제 며칠 전에 올렸던 영상이 생각보다 반응이 괜찮고 문의가 많이 와서 또 이런 이런 것 좀 해달라라는 문의가 많아 가지고요. 이번에는 요즘 일월, 이월 동안 좀 많이 올라오고 있는 정부 지원 사업에 관련된 내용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어, 일단 보시면은 음, 희망 리턴 패키지라는 뭐 폐업 지원금이라던가 아니면은 로컬 크리에이터 협업 육성, 강한 소상공인 지원 사업, 요런 소상공인들 분들, 자영업자분들이 지원할 수 있는 요런 사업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이런 거 지원해봐 라고 주변에서 아무리 얘기를 해도 이게 무슨 내용인지, 아니면 이 내용을 뭐 어떻게 하라는 건지, 지원을 어떻게 하라는 건지, 아니 뭔, 뭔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지원을 하라는 건지, 이런 거를 아예 한 번도 지원을 안 해보시거나 신청을 안 해보셨던, 관심을 안 가지셔 봤던 분들은 되게 아쉬울 부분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좀 헷갈리실 거거든요. 그래서 애초에 이제 지원 생각조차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지피티가 나와서 이제는 그럴 필요 없다. 그래도 시작이 반이라고 이제 한번 지피티를 활용을 해서 하는 법을 배워놓으면, 알아놓으면 지금 당장은 안 되더라고 하더라도 이후에도 계속 올라오는 지원 사업들 되게 많아요. 물론 뭐 일월에 주로 올라오기는 하지만 이제 앞으로도 계속 많이 있을 거고 내년에도 있을 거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번, 어, 익혀 놓으면은 충분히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일단 로컬 크리에이터 협업 육성 사업이라는 지원 사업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지피티에서 이십오 년 정부 지원 사업 중에 로컬 크리에이터 육성 사업이라고 아니라고 하니까, 네, 여기 검색어 버튼을 활성화 시켜 놓으면 검색을 통해서 지피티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최대 사천만 원, 협업을 했을 때 최대 칠천만 원짜리 지원을 받을 수 있다. 그리고 신청 기간은 이월 한 달 동안이다. 이걸 읽어보는 것만으로도 사실 반은 왔다. 시작이 반이기 때문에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일단 내가 머리를 싸매고 고민을 하고 시간을 들이고 문서 편집을 하고 이런 부분들이 다 없어져요. 어떻게 그렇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무슨 내용인지 내가 사실 잘 모르겠어. 주변에서 야 이런 거 이런 거 있는데 너한테 해당되는 것 같은데 한번 지원해봐 라고 주변 사장님이나 지인들이 얘기를 해주는 경우는 많죠. 근데 찾아볼 엄두가 안 나요. 왜냐? 보시면 소상공인 모집 공고라고 해서 몇 페이지까지 있죠? 십오 페이지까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거부터 읽어보는 것부터가 막 스트레스 받아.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여기서 그냥 핵심만 요약해서 알려줘라고 제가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clears throat> 소상공인이고 개인으로 하면 사천, 팀으로 하면 칠천, 그 다음에 이월 한 달 동안 신청이고, 그 다음에 여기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서, 그러니까 인터넷 신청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서-, 선정되면 요런 요런 거를 해준다는데 이건 잘 모르겠고, 그 다음에 영상이 있습니다. 영상을 한번 보면 십삼 분짜리에 요렇게
소상공인 투자 연계 지역 어, 예.
이렇게 사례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뷰티.
근데 이것도 귀찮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좀 글자가 많으면 일단 헷갈리고 머리부터 아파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핵심이 돼 있으니까, 아, 이 정도가 해당이 되겠구나, 그러면 나한테 해당이 되는 거겠네 라고 생각을 하고 어떤 사람들한테 주는지를 이제 한번 여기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이해를 했으니까 간단하게 쭉 내려보면서 이제 확인을 한번 해봅니다. 근데 칠 대 유형 비즈니스 모델, 지역가치, 로컬푸드, 지역 기반 제조, 관광, 거점, 디지털 문화체험, 자연친화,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있죠. 근데 음, 내가 여기서 어디에 해당되지? 라고 지역은 이렇게 해당되는 거를 확인을 하고, 아, 생각보다 많이 뽑지는 않네. 에이, 그래도 뭐 시간이 많이 안 걸리고 내년에 제대로 준비한다 생각을 하고, 앞으로 이런 거 뜨면은 계속 해보는 걸 테스트 삼아 해본다 라고 생각을 하면은 어, 충분히 좀 해볼 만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 그래, 그러면 내가 지피티의 도움을 받아서 한번 작성을 해봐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은 우리 가게를 먼저 입력을 해봅니다. 아, 요, 요거는 이제 친한 대표님인데요. 수강생이기도 하고 군자역에 있는 소사면옥이라는 냉면집을 하시는 대표님의 매장을 가지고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군자역에 있는 소사면옥이라고 아니라고 물어봅니다. 그러면 소사면옥에 대해서 사진과 이렇게 내용들이 많이 나오죠. 그러면 이 내용이 틀렸는지 안 틀렸는지만 봅니다. 어, 그래. 그러면은 소개 영상도 있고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겠네. 그래서 소사면옥에 대한 내용을 물어봤으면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내가 이곳을 운영하고 있어. 그래서 우리 매장으로 로컬 크리에이터 지원 사업을 선정, 신청하고 싶은데 어떤 내용으로 신청하면 좋을지, 현실적으로 내가 직접 할 수 있는 내용이어야 되겠죠. 그리고 심사위원들이 되게 혹할 만한 내용으로, 그 다음에 딴 사람들은 하지 않은 창의적인 내용으로 요 세, 세 가지 항목을 넣어서 정리를 한번 해줘 라고 했더니 이렇게 지역 문화 융합 프로젝트, 그 다음에 지역 고유의 문화와 역사를, 어 잠깐, 스토리텔링, 뭐 어떻게 스토리, 문화를 조사하고, 우리는 그냥 군자역에 있는 조그마한 냉면집인데 지역 예술가랑 <laughs> 어떻게 협업을 하라는 거야? 증강현실? 야, 이거는 좀 말이, 지역 농가 이건 좀 말이 안 되는데, 뭐 그래도 이제 쓸만한 게 있는지 한번 찾아보는 겁니다.
지역경제 활성화 기여, 매장 운영에 있어 일자리 창출, 뭐 이거는 뭐 다 하는 거고, 지역 행사 참여 후원. 야, 이거 우리 겨울이라서 냉면집 잘 안 돼서 먹고 살기도 힘든데 이거 이렇게까지 해야 돼? 뭐 이런 것들을 보면서 조금 아쉬운 내용이 보입니다. 그러고 이걸 통해서 결합한 독특한 공간, 독특한 공간으로 거듭나면 이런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물어봅니다. 너무 구체적이지 않은 것 같아. 로컬 크리에이터 육성 사업의 목적에 가장 맞, 맞으면서 아까 칠 대 기준을 봤죠? 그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창의적이고 현실적으로 가능한 부분들로 다시 아이디어를 정리해줘. 요게 딥러닝을 시키는 겁니다. 내가 원하는 방향은 이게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방향에 대한 가이드를 줄 테니까 다시 해줘. 그러면서 이렇게 실행 가능한 세 가지 아이디어를 제안을 드립니다 하면서 역사를 탐방을 하라는 게 아니라 이제는 메뉴 개발을 하라고 하죠. 그 다음에 협업으로 매장 분위기를 조성, 그 다음에 시즌 한정 메뉴 출시, 지역 특산물. 어? 이것도 그닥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서울에 있는 군자라는 곳은 지역 특산물이 따로 나오지는 않는 데인데, 그러면 지역 특산물을 활용한 시즌 한정 메뉴 출시도 좋은데 구체적이고 현실적으로 어떻게 풀어내는 게 좋을까라고 하면서 뭐 특산물 조사하고 지역 농가랑 생산자랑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뭐 서울의 특산물인 수라베라고 얘기를 해봤자 우리는 군자에 있는 데기 때문에 따로 특산물이 있는 것도 아니고 좀 약간 생뚱맞은 느낌이 들죠. 우리가 시골에 있다던가 아니면 뭐 경기도의 외곽 지역에 있는 이런 지역에 있다던가 그러면은 괜찮은데, 뭐 포천이라면 막걸리, 의정부라면 부대찌개 요런 딱 그 지역 하면 생각나는 특산물이 있는데 서울은 딱히 없잖아요. 그렇다고 군자라고 딱히 생각나는 데가 있는 데 아니고, 그러면서 보다가 지역 농가나 특산물 이런 거는 군자역에서 그나마 구할 수 있는 데가 어디지? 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시장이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군자역 지역에 유명한 특산물이나 음식이 있을까? 우리는 군자역 근처라 가까운 곳과 협업하고 싶어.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다른 매장들을 보여줍니다. 근데 매장들은 사실 협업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게 시너지 효과를 내기가 애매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말했던 것처럼 군자역 근처의 시장과 협업할 수 있는 부분은 없을까? 라고 물어보니까 자양 전통시장, 노론산시장, 중곡시장 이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근데 자양 전통시장은 지역 농산물을 활용한 메뉴 개발, 그 다음에 시장에서 구매한 고객에게 할인 쿠폰을 준다. 그리고 반대로 식사한 고객에게 시장 내 특정 점포 할인권을 제공한다. 어? 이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노론산 시장은 전통 간식. 전통 간식은 우리가 디저트나 떡을 활용하는 것도 좋기는 한데 냉면집이다 보니까 조금 애매할 수가 있어. 그리고 공동 이벤트는 너무 규모가 커질 것 같아서 좀 부담스러워. 그다음 중국 제일시장 같은 경우는 공동 판매? 이것도 괜찮기는 한데 요리 워크숍 개최. 야, 이것도 근데 너무 규모가 커질 것 같은데?
그래서 보면 요거를 개발해서 어, 시장에 있는 매장 한두 군데하고 그냥 같이 당신네 매장에서 우리가 과일이나 농특산물을 받아서 메뉴를 개발할 테니까 여기 오는 사람들한테 우리 쿠폰 주실래요? 얘기하는 거 어렵지 않아. 그리고 우리 매장에 오는 사람들한테 시장 가실 때, 자양시장 가실 때 요, 요 쿠폰 보여주면 요 매장 가면 여기서 싸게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거 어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공동 프로모션도 쿠폰으로 요렇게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 그러면 이 내용을 좀 더 활용을 해서 디벨롭을 시켜보면 좋겠다 라고 요렇게 생각을 해서 자양 전통시장과 협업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아. 이 내용을 기반으로 신청서 양식에 맞게 하면서 제가 어, 여기 신청서가 있죠. 신청서가 엄청 깁니다. 그래서 이거 언제 다 채워넣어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요거를 피디에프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밑에 피디에프 있는데 피디에프로 뽑아서 이렇게 지피티한테 넣습니다. 그러면서 요 내용 신청서에 맞게 현실적이고 실현 가능한 내용으로 심사위원이 보기라, 보기에도 일 등으로 뽑고 싶도록 임팩트 있고 깔끔하게 써줘 라고 얘기를 하니까 여기에 대한 내용으로 쭉 써줍니다. 물론 이제 제가 제 이름으로 했으니까 제 이름으로 들어갔는데 협업팀이라던가 사업계획서 이런 것들을 다 보여줍니다. 그러면 이게 신청서에 있는 내용이랑 맞는지 한번 맞춰볼게요. 한 줄 요약, 한 줄 요약 나와 있죠. 그 다음에 대표자 성명, 기영 이렇게 요런 내용들 여기 다 있고, 여기 다 있고, 그 다음에 아이템 소개, 아이템 소개 여기 있죠. 그 다음에 주요 성과, 성과는 뭐 지피티가 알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니까 제, 직접 써야 되고, 협업팀, 예, 협업팀에 대한 내용도 이렇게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자양 전통시장 상인회 아니면 시장 안에 있는 특정 매장 이렇게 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 사업계획서, 아이템 소개부터 아이템 소개, 연계지역 활용자원, 협업과제의 차별성, 협업 시너지 효과, 이거를 다 컨트롤 씨브이만 하면 됩니다. 조금 발음이 셌는데요. 그래서 지역 이해도, 지역 이해도에 대한 내용도 네, 여기 있죠. 지역 이해도에 대한 내용도 여기 나와 있고, 자원 활용도 나와 있고, 지역 가치 창출 가능성 여기 나와 있고, 이 내용이 짧다고 하면 이렇게 긁어서 여기 있는 내용을 좀 더 구체적이고 현실적이고 실현 가능한 방안으로 써줘라고 하면 추가적으로 더 써줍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내용을 이렇게 한글 파일로 가지고 컨트롤 씨브이를 하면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죠? 그러면 협업과제 아이템 소개 이런 거에 대한 내용도 협업과제 아이템 소개 다 나오죠. 그러면 여기서 컨트롤 씨브이 한 다음에 여기에 붙여넣는 겁니다. 그리고 좀 더 다듬어 주고 글자체라던가 크기라던가 이런 거 바꿔주고 하면 여기에 있는 내용을 여기로 옮기는 과정만 하고, 옮기고 난 뒤에 내가 여기서 조금 더 현실적인 방안들을 여기에 있는 지피티를 통해서 좀 더 추가적으로 물어봐서 수정 보완을 하는 거죠. 그러면 내가 요 과정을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이 할 때는 한 두 시간 정도 걸리고요. 한 번이라도 해보신 분들이 하기에는 한 시간이면 됩니다. 근데 내가 정말 진짜 선정이 되고 싶어. 그리고 여기에 있는 지피티가 추천해준 내용은 너무 괜찮으니까 내가 꼭 해보고 싶어 라고 한다면 내가 진짜 선정이 된다는 생각하에 현실적인 나의 생각을 이 안에 추가적으로 반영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아무래도 심사위원들이 보기에도 깔끔하게 정리된 내용들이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임팩트 있는 내용들도 들어갈 거고, 거기다가 사장님이 생각하신 현실적인 방안까지도 여기 들어가기 때문에 충분히 선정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 있는 거 내용을 쓰는 데만 하더라도 일반적으로 보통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이 하기에는 일주일 정도 걸려요. 그러니까 이게 이월 이십칠일까지잖아요. 그러니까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이 하기에는 이월, 이게 일월 삼십일인가 삼십일일 날 공고가 나왔거든요. 보면은 일월 삼십일일 날 공고가 나왔죠. 이월 일일부터 거의 한 이월 한 중순 한 십칠일 이때까지는 그냥 아이디어만 계속 짜고요. 이때는 계속 썼다 지웠다 썼다 지웠다 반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좀 수정을 하고 깔끔하게 하고 뺄 것 빼고 이런 식으로 하는데 한 달이 걸립니다. 그래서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이 있으니까 한 달 정도의 기간을 신청 기간으로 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제가 보여드린 요런 방식, 요런 방식으로 하게 되면은 음, 날 잡고 하루 정도만 투자를 하면 충분히 완성도 있고, 그리고 현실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하고 싶은 내용들로 충분히 신청서를 써낼 수 있으니까요. 요렇게 써서 여기 홈페이지에 가면 네, 여기에 어떻게 신청서를 내는지에 대한 부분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뭐 어디 이메일로 내는지 여기 접수하는 방법도 나와 있죠. 가급적 이, 삼 일 이전에 미리 신청 완료해라. 신청 방법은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신청을 하고 여기에 대한 내용들을 포함을 해서 내라. 이런 거 지방세 납입증명서, 국세 납입증명서 이런 것도 은근히 귀찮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신청서를 빨리 써버리고 완성을 시킨 다음에 한 주 정도 뒤에는 요런 내용만 정리하는 기간으로 가지면 영업하시는데도 크게 지장을 받지 않고 이렇게 하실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